구독자분들께서 장사를 하시든 투자를 직업으로 하시든 회사 생활을 하시든 성공을 하고 부를 얻기 위해서는 자신이 하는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요? 평범한 사람이 최고의 전문가가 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이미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셨다면 굳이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마 그 방법을 이미 깨우쳤을 테니까요. 오늘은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어떤 일을 하시든 자신의 분야에서 가장 빠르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어떤 일이든 운동이든 단시간에 빠르게 배우고 능숙하게 하는 사람을 한 번쯤은 만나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 사람은 특별한 재능이 있어 보이지는 않지만 요령껏 무슨 일이든 잘 해냅니다. 이 사람들은 숙달에 이르는 보편적 원리를 반복적 체험을 통해 자신의 기술로 만드는 것입니다. 경험이 전혀 없는 낯선 영역의 일이라도 숙달에 이르는 비결을 찾아내는 힘이 있다면 누구나 용기를 갖고 새로운 영역에 도전장을 던질 수 있습니다. 숙달에 이르는 비결을 찾아내기 위한 대원칙은 바로 전문가의 방식과 행동을 관찰하고 그 기술을 훔쳐 내 것으로 만든다 입니다. 즉, 모방을 통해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곧 숙달의 비결입니다. 하지만 기술을 훔치는 힘은 단순한 모방과는 전혀 다릅니다. 외형적인 모습만 모방할 뿐 그 속에 숨은 본질을 놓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술을 훔치는 비법이란 암묵지와 그것을 활성화한 형식지의 순환을 기술화하는 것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우선 암묵지와 형식지의 개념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암묵지란 개인의 기술이나 경험 속에 숨어 있지만 말과 글로 표현할 수 없는 지식이나 능력을 뜻합니다. 반면에 형식지는 암묵지와는 상반된 개념으로 개인의 기술이나 경험을 말과 글로 표현한 표면 위의 지식을 뜻합니다. 다시 말하면 기술을 훔치는 비법이란 암묵적으로 이루어지는 작용을 인지하여 이를 밖으로 드러내고 그리고 밖으로 드러난 생각 또는 의식을 다시 한번 자기 몸에 체화시킴으로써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거쳐야만 비로소 완전히 기술을 훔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본의 마쓰시타 전기가 홈베이커리 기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사업부 전체가 아이디어를 모아 이지, 리치로 컨셉트를 정하고 본래 모든 과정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던 제빵의 과정을 전자동화하는 개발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연구 개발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숙련된 기술자가 구운 빵과 자동 제빵기로 구운 빵의 맛이 아무래도 미묘하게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소프트웨어를 담당하던 다나카 무베라는 여성이 숙련된 제빵사의 기술을 배우기 위해 오사카에서 가장 맛있다고 평판이 자자한 빵집의 기술자를 찾아가 비법을 전수받게 됩니다. 다나카는 자신이 만든 빵과 기술자의 빵 맛이 엄청난 차이를 보이는 것에 혀를 내두르면서도 대체 그 차이가 어디에서 오는지를 밝혀내기 위해 그 기술자의 비법을 의식적으로 훔쳐보는 노력을 계속합니다. 하지만 제빵 기술자는 반죽을 만들어 맛있는 빵을 만드는 기술은 탁월하지만 정작 본인의 기술이나 기법을 언어로 표현하는 데에는 아무래도 서툴렀습니다. 다나카는 제빵 기술자의 잠재적 지식인 암묵지를 비틀어 늘어뜨리기라는 단어로 개념화하여 회사 엔지니어들에게 전달합니다. 비틀어 늘어뜨리기라는 표현으로 제빵 기능의 중요한 포인트를 개념화한 것입니다. 엔지니어들은 다나카가 전달해준 비틀어 늘어뜨리기라는 컨셉트를 바탕으로 그 동작을 기계적 기능으로 구현하기 위해 반죽 그릇 안쪽에 특수한 홈을 팠습니다. 덕분에 주걱으로 밀가루 반죽을 섞을 때마다 반죽이 홈에 걸려서 길게 쭉쭉 늘어나는 동작이 가능해집니다. 비틀어 늘어뜨리기라는 형식적 표현을 통해 한 개인의 암묵지가 표면으로 부상하여 그것을 현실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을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다나카는 이것에 만족하지 않고 엔지니어들에게 좀 더 강하게 섞어보세요라든지 좀 더 빨리 섞어보세요와 같은 코멘트를 적절하게 전달하면서 자기 속에 있는 암묵지를 엔지니어들에게 전달합니다. 그러면 엔지니어들은 조건을 바꿔가며 최적화해 나갑니다. 그뿐 아니라 엔지니어들은 역시 빵 반죽의 촉감을 좀 더 사실적으로 구현하기 위해 해당 제빵 기술자를 찾아가 경험을 공유합니다. 이렇게 수개월 동안 시행착오의 과정을 반복한 끝에 드디어 고품질의 상품이 탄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제빵 전문가의 기술이나 경험 속에는 숨어있지만 말과 글로 표현할 수 없었던 비틀어 늘어뜨리기라는 암묵지를 표면의 지식으로 끄집어냈고 이를 다시 베이커리 기기에 접목하며 시행착오를 경험한 덕분에 결국 훌륭한 베이커리 기기를 완성하게 된 것이죠. 이는 암묵지에 있는 기술을 끄집어내고 이를 체화하여 성공을 거둔 유의미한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암묵지와 그것을 활성화한 형식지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팁이 있습니다. 바로 요약하는 능력과 전문가를 상대로 하는 질문하는 능력, 그리고 코멘트력과 같은 중요한 능력들을 발휘하게 되면 암묵지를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암묵지를 명확하게 표면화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작업이기 때문에 혼자서 머리를 싸매고 고민한다 해도 뚜렷한 결과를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러 사람이 모여 과제의식을 공유하고 토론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서로의 암묵지를 활성화하게 되고 순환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미처 인식하기 어려웠던 부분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은 여러분께서 어떤 영역에서든 최고가 될 수 있는 기술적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책 일류의 조건에서 저자 사이토 다카시가 말하는 일류가 되기 위한 핵심 내용과 저의 생각을 담은 영상입니다. 최근에 이 책을 읽고 저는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우직하게 열심히 해도 좋은 성과를 얻지 못하는 이유를 알게 되었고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 배웠습니다. 제가 종종 좋은 책들을 만나게 되면 그 책의 내용을 정리하여 영상으로 올리곤 하는데요. 몇몇 분들께서는 책 광고하는 거 아니냐라는 댓글을 주시기도 합니다. 어, 절대 책 광고는 아니고요. 아직 제가 책 광고를 할 능력이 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저는 책을 사지 말고 제 영상으로 책들의 엑기스만을 가지고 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제작합니다. 책을 구매하는 비용이나 책을 읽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을 제가 아껴드리고 싶을 따름입니다. 오늘 제 영상의 주제가 된 사이토 다카시의 책 일류의 조건은 이천육 년 국내 출간 후 절판됐다가 박문호 박사님께서 어떤 유튜브 채널의 인터뷰에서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제일 먼저 읽고 싶은 책으로 추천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후 독자들로부터 재출간 요청이 쇄도하면서 십팔 년 만에 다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문호 박사님이 출연한 인터뷰 영상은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시간을 내셔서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배울 게 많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반복해서 들으시고 꼭 자신의 삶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의 삶이 단 일 퍼센트라도 달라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풍요로운 삶을 응원합니다.